네. 자, 이번에는 리을 발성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리을은 혀끝을 윗니 뒤쪽에 살짝 붙였다가 떼어내면서 내는 소리입니다. 한번 보세요. 혓바닥을 윗니 뒤쪽으로 응 하고 붙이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혀를 떼어내면서 소리를 내어보세요. 라, 릴릴릴라, 라, 을, 아, 라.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혀를 위로 올려보세요. 그리고 알을 해보는 겁니다. 을, 라. 좋아요. 랄랄라, 랄랄라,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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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리, 로, 루, 랄랄랄라, 렐렐렐레, 릴릴릴리, 롤롤로. 이렇게 혀를 말아 올렸다가 떼어내면서 소리를 내어봅니다. 자, 이제 단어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해요. 첫 번째 단어는 우리 친구들이 너무 좋아하는 음식이죠. 바로 라면. 랄랄라 면. 랄랄랄라 라 랄랄라 면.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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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아우셔 새콤한 과일이에요. 바로 레몬, 레, 레, 몬, 레몬, 렐렐레, 몬, 모모모모, 온, 레, 몬, 레몬, 레몬.
잘했어요. 다음은 지금은 우리가 많이 듣지는 않는데요. 그래도 찌찌찌찍 찌찌찌찍 주파수를 맞춰서 음악도 듣고 또 DJ가 이야기하는 말도 듣는 그런 기계, 바로 라디오. 라디오. 랄랄랄랄라 디 오 라 디 이 오 라 디 오 라디오 라디오 라디오. 잘했어요. 다음은 삐리리리리리리리리 소리가 나는 악기예요. 자, 바로 리코더. 학교에서 리코더 많이 부르죠? 자, 이것의 이름은 리, 고, 더, 리, 코, 더, 리코더, 리코더, 리, 고, 더, 리코더, 리, 고, 더. 잘했어요. 다음은요. 우리가 장난감을 끼우면서 노는 것이 있죠? 바로 레고, 레고, 레, 고, 레, 고, 레고, 레, 에, 고, 레고, 레, 고, 레고.
다음은 이야, 싸우는 장난감이에요. 자, 바로 로봇 태권브이. 또 뭐가 있더라? 하여튼 TV에서 만화 영화에서 많이 나오는 장난감이죠? 자, 바로 로, 보, 옷, 로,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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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로, 보, 옷, 로봇, 로, 보, 로봇, 로봇. 좋아요. 다음은 머리 감을 때 샴푸를 하고 그 다음에 부드럽게 머릿결을 만드는 제품이죠. 바로 린스. 부드럽게 머리를 만드는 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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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린. 스. 린. 스. 린. 스. 린스. 좋아요. 다음은 선생님도 지금 입술에 발랐어요. 예뻐 보이려고 바르는 화장품이거든요. 자, 이거는 립스틱. 릴릴릴리 스 틱. 리 스 틱. 립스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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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립스틱이에요. 잘했어요. 다음은 꽃감을 무서워하는 호랑이에요. 자, 오, 랑, 이, 호랑이. 호, 랄랄랄랑, 이, 호, 랑, 이, 호랑이, 호, 랑, 이. 잘했습니다. 다음은 밥 먹을 때 필요한 도구인데요. 젓가락 말고 숟가락, 숟가락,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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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락, 수, 가, 랄랄랄라, 악, 숫, 가, 랄랄랄랄라, 락, 랄라, 숫, 가, 락. 잘했습니다. 다음은 코가 긴 동물은 뭘까요? 바로 코끼리. 코코코코코코, 코, 끼, 리, 고, 끼, 릴릴리, 리. 코코코코코, 고, 끼끼끼끼, 릴릴릴리, 코끼리, 고, 이, 리. 잘했습니다. 자, 다음은 파란 하늘에 하얀 땡땡이가 뭉실뭉실뭉실 다니지요? 바로 구름. 구, 르르르르, 름, 름, 구름, 구, 름, 구름, 구, 름, 구름, 구름, 구, 름, 구, 르.
구름. 잘했어요. 다음은 바닷가에 가면 있는 사장에 있는 거 뭐죠? 모래. 밟으면 부드러운 모래. 모래. 모모모모. 리리레. 레. 레. 에. 모. 레. 모래. 모. 레. 잘했어요. 자, 다음은 목이 긴 동물이에요. 뭘까요? 맞아요. 바로 기린, 기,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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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린, 기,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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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기린, 기, 리, 인, 기린. 잘했습니다. 자, 다음은 삐야, 삐야. 뭘까요? 병아리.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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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아, 리. 병, 아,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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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병아리, 병, 아, 리. 병아리, 병, 아, 아, 리. 자, 다음은 더러워진 귀를 이렇게 쓱쓱쓱 쓸어내는 도구예요. 자, 바로 빗자루. 비비비 비, 자, 아, 룰룰룰, 루. 빗자루, 빗자루. 비비비비비, 비, 자, 룰룰루, 루. 빗자루, 빗, 자, 루. 빗자루, 빗, 자, 루. 빗자루. 잘했습니다. 자, 리을 발음도 열심히 우리 같이 연습하도록 해요. 잘했습니다.